안녕하세요. 떵개요. 와우. 오늘 먹방은 킹타이거 새우 맛있게 먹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이게 몸통 부분이 좀 살짝 질겨요.
몸통을 먹고 그 부분은 좀 부드러운 것 같아요. 와, 잘 먹었습니다. 좀 몸통 부분은 좀 질긴 부분이 있었는데 밥이랑 또 물을 말아 먹어서 좀 부드럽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. 녹화 끝!